마가복음 십 장. 예수께서는 가버나움을 떠나 유대지방 남쪽을 거쳐 요단강 동편으로 가셨다. 그 전과 다름없이 수많은 군중이 모여들자 예수께서는 늘 하시던 대로 그들을 가르치셨다. 그때 바리새파 사람들 몇이 몰려와서 예수께 물었다. 당신은 이혼을 허락하십니까? 그들은 예수를 시험하려고 이렇게 물은 것이었다. 그러자 예수께서는 모세는 이혼에 대하여 뭐라고 하였느냐 하고 되물으셨다. 그들이 대답하였다. 좋다고 하였습니다. 모세는 누구든지 자기 아내에게 이혼장만 써주면 된다고 하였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모세가 왜 그렇게 말하였겠느냐? 그것은 너희 마음이 완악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허락한 것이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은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창조 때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다. 그러므로 사람은 그 부모를 떠나 자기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되는 것이다. 따라서 그들은 둘이 아니라 한 몸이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아서는 안 된다. 그 후에 일행이 집으로 돌아왔을 때 제자들이 이 문제를 가지고 예수께 다시 물었다. 그러자 예수께서는 누구든지 자기 아내와 이혼하고 다른 여자와 결혼하면 그는 그 여자와 간음하는 것이며 또 만일 아내가 자기 남편과 이혼하고 다른 남자와 결혼하면 역시 그 여자도 간음하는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한 번은 사람들이 어린아이들을 예수께 데리고 와서 복을 빌어달라고 청하였다. 그러자 제자들이 선생님을 괴롭히지 말라고 나무라면서 그들을 돌려보내려 하였다. 예수께서 이 광경을 보고 매우 언짢아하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말라. 하나님 나라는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 내가 분명히 말한다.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결코 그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어린아이들을 품에 안고 그들의 머리 위에 손을 얹어 복을 빌어주셨다. 예수께서 길을 떠나시는데 어떤 사람이 달려와 그 앞에 무릎을 꿇으며 선하신 선생님, 제가 하늘나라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왜 나를 선하다고 하느냐? 하나님 한 분만이 참으로 선하신 분이다.
계명에 이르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사람을 죽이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이웃 사람들에게 불리하도록 거짓 증언을 하지 말라 하지 않았느냐. 그 사람이 대답하였다. 선생님, 저는 그 계명 가운데 어느 한 가지도 어긴 일이 없습니다. 예수께서 그를 사랑스럽게 바라보시며 말씀하셨다. 네가 오히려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가서 네가 가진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 그러면 하늘에서 보화를 얻게 될 것이다. 그런 뒤에 와서 나를 따르라. 그 사람은 큰 부자였기 때문에 침울한 표정으로 근심하며 떠나갔다. 예수께서 그가 가는 것을 지켜보다가 제자들을 둘러보며 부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매우 어렵다 하고 말씀하셨다. 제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의아해하자 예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사랑하는 자들아, 재물을 믿고 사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는 참으로 어렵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보다는 낙타가 바늘귀로 빠져나가는 것이 더 쉬울 것이다. 그래도 제자들은 그 말씀이 믿어지지가 않아 이렇게 물었다. 그러면 이 세상에서 구원받을 사람이 누구이겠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을 유심히 바라보다가 이렇게 말씀하셨다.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능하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이 가능하다. 이 말씀을 듣고 베드로가 다른 제자들 앞에 나서서 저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분명히 말한다. 누구든지 나를 사랑하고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녀나 재산을 버린 사람은 지금은 박해를 받을지라도 장차 그 버린 것의 백배로 돌려받을 것이며 오는 세상에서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이다. 그러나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사람이 많을 것이다. 일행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을 때 예수께서 제자와 군중을 뒤에 두고 앞장서서 홀로 걸어가시자 모두들 놀라고 두려운 마음으로 뒤따라갔다. 예수께서 다시 열두 제자를 곁에 부르시고 예루살렘에 도착한 뒤에 자신에게 닥칠 모든 일을 한 번 더 일러주셨다. 우리가 예루살렘에 도착하면 인자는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의 손에 넘겨져 사형 선고를 받게 될 것이다. 그런 뒤 로마 사람들에게 넘겨져 그들이 나를 조롱하고 침뱉고 채찍으로 때려 마침내 죽게 할 것이다. 그러나 나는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세베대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 곁에 와서 낮은 소리로 말하였다. 주님, 저희 소원을 들어주십시오. 예수께서 무엇을 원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들이 말하였다.
저희는 주께서 영광 받으실 때 주님 다음의 자리에 앉게 되기를 원합니다. 한 명은 주님의 오른편에, 한 명은 주님의 왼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너희가 청하는 것이 과연 무엇인지 알고나 하는 말이냐. 너희가 내가 마셔야 할 쓴 잔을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아야 할 고난의 세례를 받을 수 있단 말이냐. 그들이 물론이지요. 저희는 할 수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그래, 너희도 내가 마실 잔을 마시고 내가 받을 세례를 받게 될 것이다. 그러나 너희를 내 오른편과 왼편에 앉게 할 권한은 내게 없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정해놓으셨다. 곁에서 듣고 있던 다른 제자들이 야고보와 요한에게 화를 내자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서 말씀하셨다. 너희도 알다시피 세상의 왕이나 지위가 높은 자들은 백성을 강제로 지배하고 권력으로 내리누른다. 그러나 너희는 그래서는 안 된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큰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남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그리고 너희 중에 주인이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한다. 인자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많은 사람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목숨을 내주려고 온 것이다. 예수와 제자들이 여리고에 들렀다가 뒤따르는 군중과 함께 마을을 떠날 때였다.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라는 맹인 거지가 길가에 앉아 있다가 지나가시는 이가 나사렛 예수라는 말을 듣고 소리를 지르기 시작하였다. 다윗의 자손이신 예수여, 저를 불쌍히 여겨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사람들이 조용히 하시오 하고 야단쳤으나 그는 더욱 큰 소리로 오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하고 다시 한번 소리질렀다. 예수께서 그 소리를 들으시고 걸음을 멈추시며 그를 불러오라고 하셨다. 사람들이 그 맹인에게 가서 당신은 운이 좋소. 이리로 오시오. 그분이 당신을 부르시고 있소 하고 일러주자 맹인은 그의 낡은 겉옷을 벗어 던지고 벌떡 일어나 예수께로 왔다. 예수께서 내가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하고 물으시자 맹인이 선생님, 눈을 뜨게 해주십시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좋다. 눈을 떠라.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 그러자 맹인은 그 자리에서 보게 되어 예수를 따라 나섰다.